윤동주, 천구백십칠, 천구백사십오. 대한만국의 현대시 문학사를 대표하는 시인. 간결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주며 인간의 존엄성과 자유에 대한 갈망을 표현. 시적 작품. 윤동주는 수많은 시를 남겼는데 그중 대표작으로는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가 있습니다. 이 작품은 그의 생전에는 출판되지 못했지만 그의 사후에 펴내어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의 시는 풍부한 상징성과 아름다운 언어로 꾸며져 있으며 한국 시 문학의 걸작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윤동주의 대표작인 서시, 별 헤는 밤, 자화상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저항 문학의 아이콘. 윤동주는 일제강점기의 억압적인 상황 속에서도 조국의 독립과 자유를 염원하는 시를 썼으며 이로 인해 그는 한국에서 저항 문학의 상징적인 인물이 되었습니다. 교육과 인간성의 중요성. 윤동주는 교육을 통한 인간성 회복과 개인의 정체성 확립에 큰 가치를 두었습니다. 그의 작품은 인간 내면의 순수성과 아름다움을 탐구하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인간 정신의 불굴함을 찬양합니다. 가난하고 외로운 인생이란 죽음과 같다. 가난과 외로움은 마치 죽음과 같이 힘든 것이다. 봄은 온다. 그리고 꽃이 필 것이다. 언제나 희망이 있고 삶은 반드시 아름다워질 것이다. 꿈은 이루어질 것이다. 용기만 있다면 꿈은 결국 실현될 수 있다. 단지 용기를 가져야 한다. 바람이 불어오는 그곳에서 나는 바다의 모습을 그렸다. 어려움이 찾아오는 상황에서도 자신의 꿈과 목표를 향해 노력한다. 나는 내 마음을 알고 있다. 그래서 나는 슬퍼한다. 자신의 내면을 깊이 이해하고 있기에 슬픔을 느낀다. 나는 나의 소망으로 인해 산다. 자신의 소망과 희망이 삶을 견디는 동력이 된다. 죽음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삶을 살 수 없다. 죽음을 인식하지 않는다면 삶의 소중함을 인지하지 못할 것이다. 나의 꿈은 어디에나 있다. 그래서 나는 언제나 행복하다. 자신의 꿈과 희망이 어디에나 존재하기에 항상 행복하다. 인생은 희미한 불빛과 같다. 우리는 그것을 향해 걷고 있다. 삶은 불확실하고 불안정하지만 계속해서 나아가야 한다. 나는 내 마음을 잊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웃는다. 자신의 마음을 잊지 않고 그에 따라 행동함으로 행복할 수 있다. 인생은 고통으로 가득 차 있다. 그러나 그것은 사랑으로 치유된다. 삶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사랑은 그 고통을 치유할 수 있다. 달빛 아래 나는 나의 소망을 찾았다. 어둠 속에서도 소망과 희망을 찾을 수 있다. 희망은 언제나 빛나고 있다. 우리가 단지 둘러보지 못할 뿐이다. 희망은 항상 존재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발견하지 못할 뿐이다. 사랑은 두려움을 이기고 희망은 어둠을 밝힌다. 사랑과 희망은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 눈물은 가장 참된 감정이다. 그것은 우리가 진실을 알게 한다.
눈물은 진실된 감정으로 우리의 내면을 깨닫게 한다. 나는 꽃을 보았다. 그리고 그것은 나에게 소망을 줬다. 아름다운 것을 보면 희망을 얻을 수 있다. 세상의 모든 아름다움은 우리 속에 있다. 우리 안에 있는 아름다움을 발견하면 세상이 더 아름답게 보인다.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인생은 짧지만 예술은 영원하다. 가장 아름다운 순간은 희망이 실현될 때이다. 희망이 실현되는 순간이 가장 아름답다. 끝이 어디에 있든 나는 계속해서 전진한다. 목표가 어디에 있든 계속해서 나아가야 한다. 우리는 모두 우리 자신의 별을 가지고 있다. 각자의 특별함과 가치를 가지고 있다. 인생은 단순하지 않다. 그러나 그것은 특별하다. 삶은 복잡하지만 독특하고 소중하다. 우리는 모두 사랑을 필요로 한다. 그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이다. 사랑은 우리가 삶을 이어가는 동기이다. 우리의 아픔은 우리의 힘을 만든다. 어려움은 우리를 강하게 만든다. 나는 언제나 살아있다. 그리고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 자신을 사랑하며 살아가야 한다. 우리는 모두 한계가 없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우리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눈물은 우리가 존재하는 증거이다. 눈물은 우리의 존재를 입증한다. 우리는 우리의 꿈을 만들어야 한다. 우리가 꿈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모든 노래는 우리의 삶을 더 아름답게 만든다. 음악은 삶을 더 풍요롭고 아름답게 만든다. 우리는 우리의 자유를 가지고 있다. 그것은 우리의 힘이다. 자유는 우리의 힘이며 우리가 가진 가장 소중한 것이다.